우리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우리 십이 절 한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 예. 십육 장이요? 예. 우리 말씀 다시 봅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육 장 십이 절 같이 봅니다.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눈에 보이지 않는 오순절의 능력. 자, 오순절입니다. 자, 눈에 보이지 않는 오순절의 어, 이번 주 우리가 복음 세팅했는데 어, 전도 세팅 봅니다. 전도를 세팅하라. 어, 전도 이 메시지는 부활 메시지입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부활 메시지 중심으로 이제 나오는데요. 어, 전도 이전에 먼저 우리가 어, 복음 어, 세팅이 중요합니다. 그럼 복음이 뭐냐? 어, 자꾸 이해를 해야 됩니다. 복음은 우리말로 기쁨 소식입니다. 아주 기쁜 소식이다. 그럼 뭐가 이렇게 기쁜 소식이냐, 우리 인간에게? 돈이냐, 명예냐, 무슨 권력이냐. 어, 인간은 창세기 삼 장입니다. 자, 창세기 삼 장은 아담의 사건입니다. 근데 이 아담의 사건이 옛날 사건이 아니고 지금 나의 사건입니다. 어, 창세기 삼 장 문제는 아담 때 문제지만 구약 때도 창세기 삼 장, 신약도 그대로 창세기 삼 장의 문제입니다. 지금도 내일도 미래도 똑같은 문제입니다. 이게 지금. 그 창세기 삼 장 문제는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 죄와 사탄과 지옥 배경에 빠져버렸습니다. 이 문제는 인간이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 내가 아무리 학부를 가지고 성공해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이것 때문에 인간은 끝없는 고통을 당합니다. 이 사람 다 고통 속에 있습니다. 아무리 가지고 배우고 해도 발달해도 고통과 저주와 두려움을 피할 수가 없어요. 이게 인간의 근본 문제입니다. 이게 어, 지금도 있고 내일도 똑같이 갑니다. 이걸. 이 문제에 대한 하나님이 해결책 줬습니다. 그게 복음입니다. 기쁜 소식이죠. 그 답을 성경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하나님이 바로 이제 이 답을 줬습니다. 여기서 바로 이제 여자의 후손이 나옵니다. 여자의 후손이 왔어. 자, 아담의 후손이 뭐든지 하나님이 여자의 후손을 말합니다. 여자의 후손, 이게 복음입니다. 여자의 후손을 깨닫는 순간에 가장 먼저 뱀의 머리를 상할 것이요. 가장 먼저 사탄이 무너져버려요. 이분은 성령이 잉태한 아들, 죄가 없는 하나님이죠. 그 죄를 해결하시고 지옥 권세 깨뜨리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 이게 복음이에요. 곧 이분을 우리가 그리스도라고 불러요. 여자의 후손 같은 말입니다. 그리스도 메시아, 그분이 예수입니다. 예수. 그래서 예수가 아니고 오직 예수예요. 다른 이름 없어요. 왜? 다른 이름은 아담의 후손, 똑같은 죄인이에요. 헷갈릴 필요가 없어요. 능력이 있다. 다 아담의 후손입니다. 다 쓸데없는 얘기입니다. 근본이 똑같아. 이게 복음이에요. 그러면 오늘 전도 메시지 중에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이십 절에 예수님 부활 메시지 마지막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이렇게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으라. 그럼 제자가 뭡니까? 제자가 뭐냐면 복음 아는 자가 제자예요. 그래서 복음을 세팅시켜야 돼요, 제자에게. 그 복음을 아는 게 제자, 곧 그리스도 아는 게 제자죠. 교인 만들지 말고 제자 삼으라 이 말이면 그리스도 아는 자 만들어라. 대부분 교인입니다. 그리스도 모르고 교인 되면 또 떠나요, 나중에. 왜냐하면 답을 못 찾았으니까. 그럼 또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이십 절 보면은 치유가 나옵니다. 귀신 쫓아내고 병든 자를 치유해라. 그럼 뭐가 치유겠습니까? 병든 세상에 왜? 창세 삼 장이 다 병든 세상이거든요. 하나님 떠났으니까 다 병들었어요. 영적 문제, 정신 문제, 육신 문제, 생각의 병, 사람 다 병들었어요. 고통스러워요. 다음에 몸만 치유하는 게 아니고 전반적인 치유를 해야 돼요. 그 치유가 뭐냐면 이게 답이에요. 이 복음으로 치유돼요. 그 참된 치유는 그냥 약만 먹고 치유하는 건 병원 가도 돼요. 그거 말고 정신 문제 이거 해결 안 되잖아요. 영적 문제 해결 안 되잖아요. 가정의 이런 문제 해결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역시 이 창세 삼 장을 병든 인간을 복음으로 치유해야 돼요. 그래서 복음이 아니면 영적 문제 해결 안 돼요. 정신 문제 해결 안 되고 해결 안 되거든요. 복음으로. 역시 치유도 복음이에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 삼십사 절 보면 엠마오로 간 두 제자입니다. 예루살렘 왔다 낙심하고 가는 제자들. 이 말은 어떻게 보면 교회에 왔다가 낙심하고 세상길로 간 사람이에요. 체험도 못하고 낙심하고 가는 거예요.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잖아요. 그럼 왜 기존 교인들이 낙심하고 실망하고 교회 떠나기도 하는가? 복음 몰랐어. 같은 말이에요, 결국. 결국, 결국 교인들에게 복음을 알려줘요, 복음을. 복음을 몰라 떠나니까 실컷 봉사하고 일만 하고 가지 복음으로 떠나거든요. 억울하잖아요, 이거. 그게 그들에게도 복음을 해야. 전도가 뭐냐? 복음이에요, 그거. 복음 전해서 제자 삼고, 복음으로 치유하고, 복음으로 기존에 살려내고. 마지막 네 번째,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우리 자녀들입니다. 이 아이들이 태어날 때 똑같은 우리 봐요. 창세삼 장 아담 후손 태어난다니까. 이 아이에게 답을 줘라, 답을 줘. 밥만 먹이지 말고. 역시 우리 아이에게 이런 복음을, 복음하는 자녀를 만들어라. 그럼 이 아이는 평생 동안 승리한다. 그 감이 악령이 틈부터 되거든요. 재앙 떠나거든요. 결국 예수님 마지막 부활 메시지가 제자 삼으라, 병든 세상을 치유해라, 기존 교인 그도 살려내라, 어린 양 후대 살려라, 다 복음이에요. 그리스도 복음으로 다 소통되고 있어요. 이걸 이해해야 돼요. 전도는 뭐냐? 복음 전하는 거예요. 제자 삼고 복음으로 치유하고 복음으로 기존 교인 살려내고 복음으로 자녀 삼고 자녀를 키우고. 결국 한 가지입니다. 딱 한 가지. 우리 자신도 역시 한 가지로 다 회복되게 돼 있어요. 이걸 아는 것이 신앙생활이에요. 신앙생활이 단순하거든요. 딱 한 가지인데 자꾸 우리가 복잡하게 생각해 졌고요. 자, 그럼 오늘 눈에 안 보이는 오순절의 능력 했습니다. 자, 그러면 사람이 힘이 있으면 자, 누가 안 알아줘도 괜찮습니다. 그래요. 힘이 있으면 누가 안 알아줘. 아, 상관없어요. 만약에 내가 돈이 많다, 내가 엄청난 부자다. 그럼 누가 와서 아이 당신 거지 같다 해도 괜찮아요. 어, 돈 많은데 뭐 거지를 뭐 어떻습니까? 근데 내가 돈이 전혀 없는데 거지 같다. 그럼 섭섭하고 날 깔보라 막 이렇게 하거든요. 그게 힘이 있으면 괜찮은데 힘이 없으면 어떡합니까? 힘 없으면 안 알아주면 섭섭합니다. 뭐 안 알아주고 알아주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누가 사람들이 알아주고 안 알아주고 요게 굉장히 민감해요. 힘이 있으면 안 알아줘도 아무 상관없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영적 힘을 누려야 돼요. 영적 힘 없으면 뭐든지 상처되고 뭐든지 걸리고 섭섭하고 다 왜? 힘이 없으니까 그래 이게. 어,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광야길을 갑니다. 광야길을 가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 삼 대 절기를 줬어요. 삼 대 절기는 구약 신약 전체의 핵심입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유월절이에요. 그 다음에 오순절, 그 다음에 수장절. 이 세 가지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삼 대 절기의 가장 중요한 삶입니다. 유월절이 뭐냐면 유월절 어린 양 피를 바르고 애굽에 빠져나옵니다. 유월절 어린 양 곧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구원을 말합니다. 오순절이 뭐냐? 출애굽 이후에 광야길 갑니다. 하나님이 오순절 때, 오순절을 첫 곡식 얻은 초실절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맥추절 이렇게 불러요. 맥, 보리 맥자에서 칠칠절 부릅니다. 오순절 이날이 신약 성경에 오면 오순절 성령 충만이에요. 자, 성령 충만. 수장절은 뭐냐? 곡식을 모아 거두는, 창고에 거두는, 구원받은 백성을 천국에 가는 창고에 거두는 같은 말이에요. 영원한 천국. 이게 삼 대 절기는 구원받은 백성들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광야길 같은 세상에서 성령 충만 받아서 그렇게 살다가 영원한 천국으로 간다. 이게 다 들었어요, 이 속이에요. 구원받고 이 땅에 성령 충만 받고 천국으로 가라. 그럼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유월절 이미 지나간 사건이에요. 구원받았다. 천국 안 왔어요. 앞으로 갑니다. 이거. 지금 당장 뭐냐? 성령 충만. 광야 같은 험한 세상 살면 성도들이 힘이 있어야 돼요. 성령 충만 받아, 성령 충만 받아. 이게 성령 충만이 지금 당장 우리에게 이게 가장 필요해요. 영적 힘이 필요해, 지금 내게. 그 얘기거든. 지금 성령 충만 받으라. 예수님도 마지막 말씀이 뭐냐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능력받고 권능받고 땅끝까지 내 증인되라. 이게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 언약 잡고 지금 당장 필요하게 영적 힘, 성령 충만해. 그 힘이 없으면 우리가 뭐든지 잘 안 돼요. 왜 힘이 없으니까. 자, 그러면 눈에 안 보이는 이 성령 충만을 우리 어떻게 받을 것이냐. 그게 첫 번째, 믿음으로 받는 겁니다. 눈에 안 보이는 세계 믿음으로 약속을 믿어요. 아, 성령 충만 약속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믿는다 할 때 우리가 먼저 믿지 않을 걸 구분도 해야 돼. 구분. 아무거나 믿으면 안 돼. 막 믿습니다. 무조건 믿습니다. 뭘 믿습니까? 내용을 분명히 해야지. 그래서 잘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믿음 없으면 믿음, 믿음인데, 어, 그래서 우리가 속지 말아야 돼요. 엉뚱하게 믿다가 우리가 나중에 어려워지고 고통당합니다. 이게. 자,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걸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했어요. 자, 지금 너희 안에 그리스도 예수를 영접할 때 지금 네 안에 성령께서 네 안에 계신 걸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했어요. 그거 모르고 막 살거든요, 그냥. 지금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계시는데 이십사 시 항상 함께하거든요. 항상 주님께서 내 안에 어, 하시는데, 어, 그래서 하나님이 그리스도께서 성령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이십사 시 항상 함께하거든요. 어, 그래서 우리가 성령께서 지금 나와 함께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우리 성령 인도, 성령 충만. 그 신앙생활이 뭐냐면 하나님 인도받는 거예요. 함께하는 그분 인도받으면 돼요. 그게 성령 인도, 내가 힘이 없다. 위에서는 힘이 필요합니다. 성령 충만. 그 예수님 마지막 성령, 초대교회도 마지막 오순절 성령 충만. 이제 이게 이제 중요한 신앙생활의 중요한 시작이죠. 자, 믿음으로. 어, 그러면은 체험이 돼요. 하나님 살아계시기 때문에, 어, 이렇게 믿을 때 체험되는데, 자, 이 바로 왕입니다. 이 바로 왕하고 모세. 바로 왕은 애굽 나라 왕입니다. 모세는 하나의 나이 먹은 노인입니다. 상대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육적으로 상대하지만 영적으로 상대되는 거예요. 모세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훈련받고 성령 충만한 모세가 가니까 영적 힘 있는 모세가 바로 왕 이기잖아요. 나중에 끌고 나가잖아요. 바로 항복하고. 이게 영의 힘입니다. 이게 영적 힘. 우리 복음 깨닫고 이제 두 번째는 뭐냐? 성령 충만 영적 힘입니다. 이걸 얻어가면은 이게 임하면은 우리가 이기게 되죠. 자, 그래서 어, 이 영적인 것은 눈에 안 보이게 전달이 됩니다. 이게 전달이 돼요. 안 보이게 전달돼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이 보좌의 능력, 자, 이 보좌의 능력이 뭐냐면 하늘 보좌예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 때, 성령 충만할 때 보좌의 능력, 시공간 초월, 이런 것이 영의 세계예요. 천군천사 움직이고 성령은 역사하고 원수마귀는 떠나가고 악신은 떠나가고 재앙이 떠나가고 이런 게 다. 이게 바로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의 힘이죠. 그리스도 안에 기도하는 사람들 기도할 때 하늘문 열리고 천군 천사 동원되고 원수마귀 물러가고 성령이 역사하고 이게 다 영적 세계입니다. 이게 전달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후대 때 전달해 줘야 돼요. 아이들이 이런 복음 알고 영적 힘이 있으면요 끝납니다. 어디 갔나 이게. 왜냐하면 아, 기도하는데요. 이거 어마어마한 막강한 힘이거든요, 이게요. 그게 우리가 이제 눈에 안 보이는 자, 눈에 안 보이는 복음의 힘이에요. 자, 그리스도의 능력입니다. 눈에 안 보이는 우리가 성령의 역사입니다. 자, 이건요 안 보여요. 눈에 안 보이는 하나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능력. 우리가 말씀 믿을 때 오는 힘, 능력이 있습니다. 이게 눈에 안 보이는 우리가 이것이 있으면은 오력이 회복돼요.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이 그게 따라옵니다. 이게. 그게 사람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영적인 것이 다 좌우하거든요. 영적 힘이 있으면 흑암이 역사를 하거든요. 영적 힘이 있으면 흑암, 악령이 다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눈에 안 보이는 오순절의 능력, 눈에 안 보이는 복음의 능력, 말씀의 능력, 거기서 오는 오력 회복, 또 이 보좌의 능력, 시공간 초월, 이건 다 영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 복음 안에서 오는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 구원받았습니다. 또 우리는 수장절 천국 갑니다. 당장 지금 이 땅에서 우리가 필요한 게 하나님 힘이 필요해요. 성령 충만입니다. 저와 오늘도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충만 속에서 승리하기를 주로 축원합니다. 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눈에 안 보이는 영적인 힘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어. 주님께서 마지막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내 증인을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순절 역사에 임했던 주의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 모든 성도에게 허락하셔서 있는 현장에서 승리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함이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 나라의 민족과 저 북녘 땅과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